구십칠 문. 주의 성찬을 합당하게 받기 위해서 무엇이 요구됩니까? 답. 주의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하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주의 몸을 분별하는 지식이, 그를 먹는 믿음이, 그리고 회개와 사랑과 새로운 순종이 자신들에게 있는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합당하지 않게 참여하여 자신들에 대한 심판을 먹고 마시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관련 말씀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팔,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해설입니다. 주의 성찬에 합당하게 참여하려는 자들은 주의 몸을 분별하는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성찬의 요소인 떡과 포도주가 예수 그리스도의 찢긴 몸과 흘린 피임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분별 없이 그냥 성찬식에 참여하여 떡과 포도주를 받아 먹으면 바로 자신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팔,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성찬의식 자체에는 어떤 의미와 능력도 없습니다. 화체설과 공재설을 믿는 로마 카톨릭과 루터파는 수찬자의 자세와 믿음에 상관없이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받아 먹기만 하면 거기에 객관적으로 담겨있는 능력을 먹고 마심으로써 실제 효과를 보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는 틀린 주장입니다. 떡과 포도주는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수찬자의 자세와 믿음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의미와 목적을 모르는 자들은 아예 성찬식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고 참여하면 오히려 떡과 포도주를 먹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먹고 마심으로 죄를 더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대부라는 영화를 통해 살펴본 것처럼 자신의 알리바이 조작을 위해서 부하들에게 살인을 지시하고 유아 세례식에 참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성례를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신자는 가장 거룩한 자세로 성찬에 임하여 주의 몸과 피를 받아 먹어야 은혜가 됩니다. 떡과 포도주의 의미를 바르게 아는 신자들일지라도 성찬식을 앞두고 주의 몸에 맞지 않는 타락한 삶을 살고 있거나 특정한 큰 죄를 지었을 때는 성찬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성찬식은 성찬에 참여하는 그 순간의 믿음도 중요하지만 성찬을 앞두고서 어떤 삶을 살았느냐도 중요합니다. 불신자들과 어울려 허랑방탕한 삶을 살거나 술과 도박에 찌들었거나 도둑질과 사기와 간음을 저질렀다면 어찌 성찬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삶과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성찬은 주의 몸에 맞는 삶과 고백이 있을 때만 참된 의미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먹던 만나와 같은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떡을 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버지께서 세상에 생명의 참 떡을 주신다고 대답하셨습니다. 그 떡을 달라고 그들이 요구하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성찬의 떡과 포도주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그리스도의 살과 피인 줄 알고 먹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믿음이 없이 먹는 떡과 포도주는 우리 자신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찬에 임할 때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 먼저 살피고 확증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확인하고 강화하는 차원에서 성찬에 임해야 합니다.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먹는다고 자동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은 아닙니다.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이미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확인하고 확증하는 차원에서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십니다. 주의 몸을 분별하는 지식을 가진 자로서 성찬에 합당하게 임하는 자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압니다. 죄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의로워진다는 사실도 잘 압니다. 그래서 주의 몸을 분별하는 지식을 가지고 성찬에 임하는 신자는 회개의 삶을 삽니다. 그는 자신의 원죄와 자범죄가 그리스도의 피로 사해진다는 믿음을 가지고 성찬에 합당하게 임하기 위해 죄에서 돌이킵니다. 더 나아가 끊임없이 자신이 짓는 죄가 무엇인지 살피며 죄를 안 짓는 삶을 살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기울입니다. 성찬을 합당하게 받기 원하는 자는 율법의 대강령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에 대해서도 깊이 성찰해야 합니다. 성찬은 그리스도와 수찬자를 연합시킵니다. 또한 성찬에 참여하는 수찬자들을 서로 연합시킵니다. 사랑이 없는 연합은 참된 연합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성찬의 가치를 알고 참여하는 자는 하나님과 이웃사랑의 가치와 의미를 알고 실천에 옮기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요약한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사랑은 십계명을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구약의 백성도 십계명을 지킬 의무가 있었지만 신약의 백성은 십계명을 더욱 잘 지켜야 합니다. 십계명의 가치와 의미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더 밝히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율법의 요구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며 몸소 이웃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누리며 성찬에 참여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삶을 따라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참된 성찬은 수찬자가 평상시에 얼마나 회개와 사랑과 순종의 삶을 사는지와 직결됩니다. 이러한 열매가 없는 신앙 고백은 헛된 메아리일 뿐입니다. 열매 없이 합당하지 않게 성찬에 참여하는 자들은 오히려 거짓과 속임수 가운데 자신에 대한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대다수 교회가 성도들에게 성찬식이 언제 있을지 미리 알려줍니다. 성도들이 성찬에 최대한 합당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시간적인 여유를 주는 것입니다. 성찬식을 앞둔 성도들은 바른 마음과 기도로 성찬을 준비해야 합니다. 곧 자신에게 주의 몸을 분별하는 지식이 있는지 살펴야 하고, 그를 먹는 믿음이 있는지 살펴야 하고, 그에 따르는 회개와 사랑과 새로운 순종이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더 나아가 회개와 사랑과 새로운 순종의 열매를 맺기 위해 기도하며 노력해야 합니다. 성찬과 관련해 더 자세히 알려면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백육십팔 문에서 백칠십칠 문까지 보시면 됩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